안녕하세요. 행복한 삶을 위한 건강관리 채널입니다. 오늘은 당뇨병과 관련된 두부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뇨병 관리에 있어서 식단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두부가 당뇨에 어떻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요. 당뇨병 관리에는 균형 잡힌 식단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음식 선택이 중요합니다. 두부는 이러한 당뇨 관리에 매우 유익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으며 낮은 혈당 지수와 다양한 영양 성분을 갖추고 있어 당뇨 환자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두부가 당뇨 관리에 좋은 이유와 주요 영양 성분, 그리고 혈당 조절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알아볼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식단까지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 생활 속에서 꼭 실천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당뇨 환자들에게는 식단 관리가 중요한데요. 당뇨에 좋은 음식 중 하나로 꼽히는 두부의 칼로리와 혈당지수 지아이는 백 그램당 팔십 킬로칼로리의 저칼로리 식품이고 혈당지수도 낮은 음식에 속해 당이 높은 사람이나 다이어트 식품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단백질과 칼슘 등 영양소가 풍부하고 담백하며 식감이 좋아 먹기가 좋습니다. 수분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주는데 주원료인 콩의 성분을 그대로 갖고 있어 이소플라본, 리놀렌산, 리놀산 성분이 많고 단백질, 비타민, 칼륨, 칼슘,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로 인해 건강에도 유익한 음식입니다. 두부에 있는 영양소와 성분들이 체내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인슐린 분비에도 도움을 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역할을 해 당뇨 환자라면 반드시 챙겨 드셔야 하는 식품입니다. 일. 혈당 지수와 혈당 조절. 두부의 혈당 지수는 약 십오에서 이십 정도로 매우 낮습니다. 혈당 지수는 특정 음식이 섭취 후 혈당을 얼마나 빠르게 올리는지를 나타내는 수치로 수치가 낮을수록 혈당 변화에 미치는 영향이 적습니다. 두부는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며 급격한 혈당 변동을 줄여줍니다. 당뇨 환자에게는 이러한 특징이 매우 유익하여 안정적인 혈당 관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로, 당부하 지수와 두부의 효용성. 두부는 혈당 지수뿐만 아니라 혈당 부하도가 낮아 실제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합니다.
당부하 지수는 특정 음식의 섭취량을 고려해 혈당 상승에 미치는 영향을 측정한 지표로 두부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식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삼. 두부가 당뇨 관리에 좋은 이유. 첫 번째로 낮은 탄수화물 함량입니다. 두부는 백 그램당 사 그램 미만의 탄수화물을 포함하고 있어 혈당을 크게 올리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낮은 탄수화물 함량은 혈당 변동을 최소화하고 장시간 포만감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두부는 체중 관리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당뇨 관리에 있어 효과적인 선택입니다. 두 번째는 식물성 단백질의 이점입니다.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물성 식품으로 당뇨 관리에 유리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단백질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기여하며 근육을 보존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근육량이 늘어날수록 신체의 기초 대사량이 높아져 체중 조절과 혈당 관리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두부는 동물성 단백질에 비해 포화지방이 적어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 두부의 영양 성분과 건강 효능. 첫 번째로 풍부한 미네랄 함량입니다. 두부는 칼슘, 철, 마그네슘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칼슘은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철은 혈액순환과 산소 공급을 도와줍니다. 마그네슘은 인슐린 작용을 돕고 혈당 조절을 지원하는 효소의 기능을 강화해줍니다. 이러한 미네랄은 당뇨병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영양소로 신체 기능을 최적화하고 혈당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입니다. 두부에는 비타민 B군, 비타민 E, K 등 다양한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비타민 B군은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신경계 기능을 지원하며 비타민 E는 항산화 효과를 통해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조절합니다. 두부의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신체의 면역 반응을 촉진해 전반적인 건강을 돕습니다. 오. 두부가 당뇨 관리에 좋은 이유. 두부는 체중 관리와 포만감을 유지합니다. 두부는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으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식욕을 억제하며 체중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탐 호르몬인 그렐린의 분비를 억제하여 과식을 방지하고 체지방 감소를 돕습니다. 또한 두부에는 심혈관 건강에 유익한 성분인 다가 불포화 지방산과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어 혈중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부에 포함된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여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흔히 발생하는 심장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도 긍정적입니다. 육. 두부 섭취 시 주의사항. 소금과 조미료의 적정량 유지해야 합니다. 두부를 섭취할 때는 첨가되는 소금이나 조미료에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저염 두부를 선택하거나 조리 시 염분 사용을 줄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시중의 두부 제품 중 일부에는 방부제나 첨가물이 포함될 수 있어 성분표를 확인하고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두부를 선택하는 방법은 유기농이나 첨가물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칠. 두부를 활용한 당뇨 관리 식단 아이디어. 간편한 두부 요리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두부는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어 식단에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생두부와 채소 샐러드인데요. 생두부를 깍둑 모양으로 썰어 다양한 채소와 함께 샐러드로 즐기면 신선한 맛을 느낄 수 있으며 식이섬유와 단백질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두부를 구워서 먹는 방법인데요. 기름을 적게 두르고 두부를 노릇하게 구워 먹으면 간편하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하면 기름 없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두부면을 활용한 파스타로 만들어 먹는 방법인데요. 두부면은 저탄수화물면으로 당뇨 환자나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각종 소스와 채소를 곁들여 파스타처럼 즐길 수 있어 만족스러운 한 끼가 됩니다. 네 번째, 언두부입니다. 두부를 얼려서 먹으면 식감이 달라지며 단백질 함량이 높아집니다. 언두부를 따뜻한 물에 해동하면 쫄깃한 식감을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언두부는 일반 두부보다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어 체중 관리와 혈당 조절에 유리합니다. 다섯 번째, 두부를 쌈채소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쌈장을 저염 버전으로 활용하면 건강한 맛을 느낄 수 있으며 포만감을 주는 한 끼 식사로 이상적입니다. 팔. 당뇨 관리에서 두부의 지속적 섭취 효과. 체중과 혈당 안정에 기여. 두부를 꾸준히 섭취하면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이는 혈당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꾸준한 체중 관리는 당뇨병의 진행을 억제하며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과 낮은 탄수화물 함량은 장기적인 당뇨 관리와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두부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과 미네랄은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신체의 대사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렇듯 두부는 당뇨 관리에 이상적인 식품으로 낮은 혈당 지수와 풍부한 영양 성분을 갖추고 있어 혈당 조절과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꾸준한 두부 섭취는 체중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두부의 다양한 요리법을 활용해 당뇨 관리를 더욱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두부를 일상 식단에 적절히 활용해 당뇨병 관리의 효과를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